세상에서 꼭 가보아야 할 곳 중 다시 가보고 싶은 곳을 묻는다면 나는 주저없이 옐로우스톤이라고 말할 것이다. 1872년 세계 최초로 국립공원으로 선정된 옐로스톤은 매년 300만 명이 찾는 자연이 그대로 잘 보존된 곳이다. 우리는 이곳에서 들소떼의 거친 숨소리, 엘크 사슴의 한가로운 자태와 어울리는 간헐천의 솟구쳐 오름을 볼 수 있다. 매년 3,000번이 넘는 지진이 발생하는 아직도 살아있는 활화산 지역이며 한겨울에도 뜨거운 김이 무럭무럭 피어나는 간헐천은 신비감을 한층 더해준다. 간헐천은 뜨거운 물이 자연적으로 솟아나는 샘이다. 간헐천의 생성은 비나 눈이 지진으로 갈라진 틈으로 스며들어 땅속으로 내려가 수천 도의 마그마와 만나 끓어오르게 된 후 분출되어 형성된다. 이중 노리스 가이저라 불리는 간헐천이 가장 뜨거우며 지하 300m에서 온도가 무려 200도씨가 넘는다. 회자되는 올드 페이스풀 간헐천은 이름부터 남다르다. 88분마다 규칙적으로 어김없이 분출하여 성실하다는 이름이 붙었다. 마치 예수님의 재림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성도와 같다고나 할까.
예, 사람들이 반드시 죽기 전에 봐야 될 곳 중에 하나로 선정된 무지개 온천입니다. 무지개라는 말은 이곳의 색깔이 무지개라는 말에서 유래되었나 봅니다. 저 호수 가운데는 청색이고 나오면서 녹색, 노란색, 그 다음에 주황색, 붉은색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것은 제일 가운데에 물의 온도가 뜨겁고 바깥으로 오면서 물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곳의 온도를 잠깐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이곳의 온도가 지금 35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 가운데는 100도가 넘고 그 아래에는 한 200도가 넘는 그런 곳입니다. 이 물의 온도가 이렇게 높아도 이 속에 사는 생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물의 종류에 따라서 때로는 청색, 녹색, 황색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띠는 것입니다. 이 생물들이 살면서 거기에서 자기들의 부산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돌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바닥에 보면은 이 온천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돌멩이들이 간헐천 암이라고 할까요? 그런 돌멩이들이 여기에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는 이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돌이 얼마나 신속하게 생성되는지 잘 보이는 곳입니다.
1959년 8월 리히터 규모 7.5의 지진이 옐로우스톤에서 발생했다. 지진으로 동반된 산사태는 수십 명의 사상자를 냈으며 인근 메디슨 강을 막아 호수를 만들었다. 한 변의 길이가 5m가 넘는 돌은 하천 바닥을 지나 맞은편 산 중턱까지 굴러갔고 인근의 가옥과 도로를 파괴했다. 1980년 5월 18일 아침 8시 미국 워싱턴주에 거대한 화산 폭발이 있었다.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재산 피해를 입힌 이 재앙은 산 정상부의 500m를 사라지게 했다. 마치 서울의 불암산 전체가 없어진 것과 같다. 이로 인해 북쪽 30km 반경 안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생명체가 전멸했다.
한 나무가 누워 있습니다. 나무 뿌리가 뽑힌 채 또 가지도 없이 어찌 어떤 이런 나무들이 생길 수 있었을까요? 나무들의 방향이 다 한 방향입니다. 그것은 지금부터 35년 전 저 세인트 헬렌 화산이 폭발할 때 시속 400km에 이르는 거대한 폭풍이 몰려가면서 이 나무를 뿌리채 뽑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들은 가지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홍수에 의해서 화산과 동시에 생겼던 홍수에 의해서 이것들이 흘러가서 저기에 보이는 세인트 헬렌산 가까이에 있는 스피릿 호수에 그것이 이렇게 서 있는 채로 서 있는 나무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세인트 헬렌스 화산 폭발은 20세기 들어 과학적으로 미리 예측한 세계 최초의 폭발이었다.
미국 지질조사연구소는 사전에 각종 장비를 동원하여 화산 폭발을 관측하였다. 이날 마그마가 부풀어 오르자 지진과 산사태가 발생하여 인근의 호수와 강을 덮쳤다. 뜨거운 열로 지하수가 수증기로 변하여 수평 폭발이 일어났고 이에 동반된 후폭풍은 시속 400km의 속도로 주변의 600만 그루의 나무를 뿌리채 뽑거나 부러뜨렸다. 화산의 뜨거운 열과 흙탕물로 인해 수중 생물도 죽었다. 과학자들은 이 화산 폭발 연구로 과거에 지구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게 되었으며 성경 창세기의 기록이 사실임을 증명할 수 있었다.
여기 이제 거대한 나무가 서 있는데요. 저 나무 화석입니다. 저 나무의 특징이 우리가 지금 보던 나무처럼 가지가 없죠. 우리가 저 세인트 헬렌스 화산에서 본 그 커다란 화산 폭발의 힘에 의해서 그 뿌리채 뽑힌 나무들이 저랬죠. 근데 저거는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나무가 이렇게 살다가 죽었다면 나무가 이렇게 넘어져야 되죠. 근데 나무가 이렇게 선체로 화석이 됐는데, 그래서 우리가 저거를 나무 화석이랍니다. 저게 어떻게 홍수 격변과 연관이 있을까요? 이것이 이 부분에서 거대한 화산 폭발들이 이제 일어났을 때 이 나무들이 수직으로 선체로 화석이 된 겁니다. 근데 이 나무의 종류를 살펴봤더니 지금 오늘날 이 지방에 살지 않는 저기 캘리포니아에 사는 나무예요. 그래서 그 캘리포니아 기후는 아열대인데 이 아열대 지방에 사는 나무가 지금 여기 아한대 지방에서 발견된 겁니다. 그렇다는 말은 옛날 과거 한때 이곳은 오늘날 저 캘리포니아처럼 그런 따뜻한 곳이었다는 걸 얘기해 줍니다.
세인트 헬렌스 화산 폭발은 지구가 진화론자의 주장처럼 오랜 세월에 걸쳐 형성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첫째, 화산 폭발은 대량 파괴를 불러왔다. 총 9시간에 걸친 화산 폭발은 히로시마 원자 폭탄 2만 개에 해당하는 위력으로 두께 75m의 퇴적물을 호수에 침전시켜 어떠한 생명체도 살지 못하는 달 표면처럼 바꾸어 놓았다. 둘째, 협곡의 생성은 반년 안에 이루어졌다. 약 200m 깊이의 캐년은 수억 년에 걸쳐 형성된다는 진화론자의 주장과 달리 몇 달 안에 신속하게 형성된 것을 보여주었다. 셋째, 지층의 형성은 수시간 내로 형성되었다. 홍수나 화산처럼 유체에 섞인 혼합물이 빠르게 지층을 생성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대총회 지구과학연구소의 카핀 박사는 세인트 헬렌스 화산이 폭발하기 전부터 성경 기록에 입각한 과학적 주장을 해왔는데 이 화산 폭발로 그의 이론이 맞다는 것이 밝혀졌다. 성경 창세기의 노아 홍수의 이야기는 허황된 전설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역사적 사실을 기록한 것임을 우리는 옐로우스톤 지역에서 분명히 볼 수 있었다.